올해도 어김없이 다가온 명절. 친척들 만나는 건 즐거운 일이지만 돈 나갈 생각하니 눈앞이 캄캄합니다. 직장인 10명 중 8명은 명절 지출이 부담스럽다고 합니다.
당연히 부담스럽죠. 돈 나올 구멍도 없는데.
여기 돈 나올 구멍 있어요. 친환경 중고부품 특약으로 고장난 차 수리하면 돈 생기는데 아직도 모르세요? 친환경 중고부품 특약은 자동차를 수리할 때 친환경 중고부품을 사용한 경우 새 부품 가격의 20%를 현금으로 돌려받는 보험 약관입니다. 자동차 보험에 가입한 사람은 누구나 친환경 중고부품 특약에 가입되어 있는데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보험사별 친환경 중고부품 특약 목록을 보면 이름은 달라도 보험사마다 친환경 중고부품 특약 모두 있죠? 특약을 적용하면 얼마나 이득인지 구체적인 특약 적용 예시를 살펴볼까요? 헤드램프 좌 60만원, 우 60만원, 범퍼 10만원. 신품으로 수리할 경우 부품 가격만 130만원입니다. 중고 부품으로 수리하면 신품 가격 130만원에 20%, 26만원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것입니다. 너무 좋죠? 그런데 여기서 기억해야 할 점은 자동차는 안전이 기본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인증받은 업체에서 판매하는 부품으로 수리해야만 환급 대상이 된다는 점입니다. 보험개발원이 중고부품 공급 인정 업체로 선정한 지파츠에서 자동차 수리하시고 20% 캐시백도 받아 기분 좋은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.